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구십팔 면에 있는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배반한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아 바벨론의 포로가 됐습니다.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근거 없는 소망을 선포했고 많은 무리들이 그 소망을 꿈꾸었지만 하나냐의 죽음으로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소망이 아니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하신 형벌의 시간 칠십 년이 이미 그들 가운데 시작되었고 앞으로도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벌을 내리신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분은 믿음 없는 백성을 위해서 이 약속을 책에 기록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물론 이 기록할 내용에는 심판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 둘 모두가 포함됩니다. 어느 한편의 약속만 알지 않고 이 둘 모두를 알도록, 그리고 이 내용이 분명하게 후대에 전해지도록 하나님은 이 약속을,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삼 절을 통해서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그 땅을 그들에게 다시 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기록된 말씀을 통해 시간이 흘러서 다니엘 구 장을 보면 어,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기한을 깨닫게 되는 것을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은 기록된 말씀을 읽는 가운데 그 약속을 확인하게 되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으며 그 변하지 않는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약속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이유는, 믿을 수 있는 이유는 그 내용을 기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않도록, 놀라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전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지를 깨닫고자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재 상황을 보면 앞이 어두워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눈을 들어 앞을 내어다 본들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인생에 불과하죠. 그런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임을 기억하시는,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일어설 힘도 생기지 않아 낙심하고 있는 자에게 찾아와 구원의 손을 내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분임을 온전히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난 사람은 두려움과 절망만 남게 됩니다. 예루살렘이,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성전이 이방인의 침입을 받고 무너지게 된 것도 사실 그 건물의 붕괴가 문제가 아니라 여호와의 영이 그들 가운데서 떠난 것이 더 궁극적인 근원적인 문제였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환난의 때가 지난 후에 자녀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누구를 보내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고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행하실 것을, 이 회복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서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서 떠나셨지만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라는 회복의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잡혀간 땅에서 두려움으로 지내던 시간이 바뀌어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시간으로 만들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두려움 가운데 두셨지만 이제는 그날이 되어 회복의 날이 되어서 심판의 도구로 쓰셨던 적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그분의 백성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 잘 견뎌내고 약속된 최후의 승리까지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회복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도 그러나 내가 너를 법에 따라 징계할 것이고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철없는 자녀는 부모에게 혼이 날 때 자신이 행한 잘못을 반성하기보다는 부모님이 정말 자신을 사랑하는지 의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부모는 철없는 자녀가 자기의 잘못을 깨닫도록 혼내는 이유를 설명하고 모든 것이 관심과 사랑에 의한 것임을 확인시켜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백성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악을 참을 수 없으시며 신실하시기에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공의로운 심판자이며 동시에 자비로운 회복자이십니다. 공의와 사랑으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와 법 위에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의 사랑을 의심치 말아야 하는 동시에 죄를 벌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실 회복은 공의로운 구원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그냥 모든 것을 덮어놓고 좋은 게 좋은 거라며 한번 봐줄게 하는 그런 회복이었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지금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엉망이었을 것이고 아마도 회복불능의 상태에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으로 인해 그것을 기억하기에 더욱 바른 인간으로 더욱 그 거룩을 우리가 추구하며 더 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구원이, 그 구원의 회복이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시작하신 회복을, 그 회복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알게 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심에 기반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회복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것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도 그 구원의 과정으로 주어지는 것임을 잊지 않고 소망 중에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약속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죄의 길 가지 않도록 힘써 살아가게 하시고 그, 그 과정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매 순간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의지하여 눈앞의 현실은 어렵지만 낙심되지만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에 견디어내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사랑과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의 삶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